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여자고요.
음, 사십삼 세 여성이요.
네. 음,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됐어요.
경매.
집 전세가가 지금 일억 삼천이래요.
일단 재산가, 재산, 그러니까 재물운이죠.
네, 재물은.
어.
어머, 무슨 집이 저렇게 싸?
일 점 삼억.
인천은 저렴해요.
어.
음, 워낙 오래된 아파트, 한 삼십 년 된 아파트고요.
오.
아, 그러니까 삼 년 전에 뭐 원래 매매가는 한 사, 삼억 얼마대 들어서 지금 한 이억 얼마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또 경매가 일 점 삼억에 나오면 지금 부채가 얼만데요?
모르겠어요. 아까 전세가가 일억 삼천이고요.
어, 이게 전세예요. 어.
예, 예.
그리고
경매가 진행이 돼서 내가 건질 수 있을까요?가 질문인 건데 지금 잘못 속아서 집을 계약을 한 케이스예요.
음,
뭘 건지는 거예요?
전세를?
잠깐만, 나 헷갈리거든 지금. 뭘 건지겠다는 거예요?
전세금을 건지겠다는 거지.
예, 예, 예.
아, 이 사람이 전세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아, 세입자예요.
지금 집주인이 아니라? 아, 세입자구나.
세입자고 집주인이 지금 파산 신청을
오케이.
아, 아, 아.
해버렸어요.
아, 확장하지 안 받았나?
오케이.
다 받았어요.
음,
다 받았는데 무슨 뭐 무슨 보증 보험인지 뭔지가 뭘 들어놓으면 다 보호를 받을 수 있는데 남편이 이백만 원 아끼자고 뭘 그런 걸 드냐라고 해가지고 어, 소탐 대실이 된 케이스예요.
오케이. 어. 어. 에.
음.
오케이. 소탄 대신 한번 좀 막 찔리는 부분이 되게 많기 때문에. <laughs> 얼마 전에 칠십 원 아끼자고 지금 오만 원이 날아가게 생긴 상황이 있어서.
<laughs> 어, 쌤도 그런 스타일이시구나. 어, 그런 사람 내 주변에 많이 봐요.
아, 지금 엄청 그쪽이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재밌는 게 있어요. 아무튼 그쪽도. 어쨌든 일 점 삼억을 걸-, 걸리 던질 수 있을까? 현재 매매가가 얼마 정도 한다고요?
뭐 이억 오, 육천 한대요.
이 점 오억이라고 치고 지금 그, 그 사람이 걸, 걸게 된 어떤 부채가 있을 거 아니야.
예.
부채 금액. 이거 어, 모르나?
구체금?
음, 그것까지는 뭐.
보증금, 아, 담보 금액이 얼마냐고.
누가요? 집주인이?
집주인은.
아, 아 모르겠어. 이게 지금 제 친구의 뭐 언니의 건인데 이걸 뭐 건너들이 친구 말로만 들은 거라서 아무튼 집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가장 기본적으로 이 점 오억짜리가 부채하고 이거를 감, 감당할 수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예, 안 돼, 안 되니까 파산 신고를 한 거겠죠.
그쵸? 근데 안 되겠지 뭐.
그리고 파산이 받아들여졌어요.
오케이.
예. 근데 이제 경매가 전에 한번 진행이 됐었다가 뭐 지번하고 그 등기부등본상에 또 그게 뭐 잘못 오류가 옛날 아파트들은 많이 있잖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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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류가 돼서 경매가 각하가 돼- 기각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재경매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통보를 받았는데 그리고 나서 집주인이 파산 신청까지 최근에 해버린 거예요.
건질 수 있을까?
이런 경우에 가장, 가장 손쉬운 해법은 이 집을 그냥 사버리는 거거든요.
좀, 좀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저 언니가 내가 낙찰을 받으려고 한다라는 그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란 결론을 내렸어요.
어. 어. 그 정도의 재산이 있고
어, 그렇겠죠? 예.
있거나 말거나 어쨌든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죠.
그 방법밖에 방법이 없다.
어쨌든. 음, 음, 음.
응, 차를 쥐고 있어야지.
예.
근데 그게
아, 지금 이분은 돈이 없는 건 아니고요. 남편이 뭐 하냐 그랬더니 남편은 그냥 뭐 중소기업에 무슨 아, 뭐 차장이든 뭐 연봉 한 칠천 정도 받는 회사에 다니고 있고 지금 이분은 아이가 둘이 있는 그냥 주부예요.
와. 음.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지 간에 뭐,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용산에 어, 조그만 이십 몇 평짜리 아파트도 하나 갖고 있대요. 근데 그게 한 칠천 정도가 올랐대요.
음, 음.
그 매매가가 하고 그러니까 똔똔일 것 같다는 생각은 하는 거예요. 내가 이걸 혹시라도 낙찰 받을, 받아서 퉁 치면.
음, 음, 음. 오케이. 자, 일 번. 낙찰 받는 게 결론인 거죠, 결론은?
일 번.
네, 근데 이제 음, 불안한 거죠.
질문 자체가 낙찰 받을 수 있을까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돈을 살 수 있을까?
내 돈을 다 건질 수 있을까 한데 다 건질 수 없을 것 같아요.
건질 수 있을까? 그냥 낙찰 안 받고?
그러니까 이제 그 경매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으니까 이분이 그러니까 결국은 이 순위인가 봐요.
음.
순위가 은행 저당권 금액 풀어주고 이 순위가 이분이신데 아, 이 집이 워낙 오래돼서 과연 음, 시세보다 한참 많이 떨어진 금액으로 낙찰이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을 하고 있다.
근데 은행에서도
예.
오케이, 오케이.
어떻든 내 전세금 일억 삼천보다 더 낮은 금액으로 내가 낙찰을 뭐라고 설명해야
가져와야지.
아니지, 아니죠.
되지?
아니지, 아니지.
그렇게는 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관계없. 이거 더하기 낙찰 금액이 이 원래 아파트 값보다 이렇게 비교를 해야죠.
예.
이게 이것과 이것이 같아지면 원래 금액, 그러니까 판매 매매가, 그러니까 매매가가 그 낙찰 금액 더하기 전세 금액이면 이제 똔똔이 한 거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그쵸? 근데 이것보다 싸게 사면 이거, 이거를 팔아서 이걸 살릴 수 있는 거고, 이게 더 비싸지면 낙찰 금액이 높아지면 이게 싸지고, 그러면 전세 금액을 까이는 거죠.
쉬운 거죠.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일단은 자기는 무조건 낙찰을 받아서 이 삼십 년 된 아파트가 뭐 재개발되는 지역이라고는 하는데, 하는데 메리트가 없다고 얘기를 해요.
음.
어차피 인천 지역 지금 다 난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낙찰을 받아서 최대한 빨리 팔아버리고 내 돈 건져서 빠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 어느 정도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근데 과연 그렇게 목표대로 될 수 있을까?
그쵸. 어, 그쵸. 어느 정도 손해를 보더라도. 어. 음. 그럴까? 과연?
혹여라도 그 사이에 예, 무슨 변수가 있진 않을까 뭐 이렇게 걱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삼십 년 전 아파트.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낙찰을 받는 형태로 좀 해석을 좀 해보자고요.
네.
자, 일 번.
음. <laughs> 에이스펜, 에이스컵?
음.
그냥 감정적으로 좀, 음, 뭐예요 이게 힘들다는 거예요? 아닌데.
아까 이건 되게 어떻게든 잘 되겠지라는 낙관이기도 하고요.
음,
예, 예.
희망적인 상황?
좀 뭐랄까 계산 없음 그냥 대충 생각하고 그냥 어, 되지 않을까?
음.
받고 싶다.
뭐.
음, 근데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남편이
네.
음.
이게 이분이 애들이 어려가지고 집에서 보고 있는데 남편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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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인가 봐요. 그래서 애들 간단하게 들쳐업고 이거를 막 알아보러 막 경매 컨설팅 다니고 여기저기 다니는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그거는 거기서 스트레스의 원인이 뭐예요?
하, 남편이 뭔가 좀 같이 해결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쵸. 예.
예, 예.
감정적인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나온 거구나.
실제로 어려운 게 아니라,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카드를 보면서 이 사람을 느껴야 돼요. 어떤 사람인가. 아, 이 사람은 어쨌든 좀 감정적이고 남편이 그냥 그 내가 바빠서 안 되니까 미안해, 너가 좀 해줘, 고마워 이러면 아무 문제 없는 사람인데 뭐 네가 알아서 해 이러니까 이제 아, 감정이 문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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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렇지.
이 사람은
음.
방해하고 있는 것.
경제적인 손실, 돈을 잃어버릴까봐, 뭐, 많이 잃어버릴까봐.
뭐 경손실. 음, 그렇죠. 예. 혹은 지치는, 에너지가 없는, 뭐 힘드는 뭐.
음, 음,
근데 이 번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자기 그 방해물로 다가오는 게 앞으로
그래서 뭐 둘 다예요. 아, 미래를 의미하진 않을 거예요. 예. 사실은 이미 손해는, 이미 손해는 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다는 거네.
이미 손해 확정됐잖아.
음, 음.
그렇잖아. 확정된 손해에 대한 이야기죠. 삼 번.
그냥 스트레스 받는 거.
네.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음,
그러니까 컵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오히려 더 많이 받는 케이스로 보시면 돼요.
음.
과거.
이 문제, 이거를 보고 제가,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집이 좀 문제가 있는 집이었더라, 집이 아니었냐라고 했는데, 계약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급하게 계약을 했대요.
음, 음, 음.
전세 물량이 없다라는 이유로 부동산에서 막 부추겼나 봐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계약을 딱 하고 나서 한 달이 돼- 한 달, 보통 이 년 계약이잖아요.
음.
한 달 만에 집주인이 계속 압류 통지 뭐 이런 것들이 막 날라왔나 봐요.
음, 음.
그러니까 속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집을 판다고 내놓고 바로 한 달 만에 계약을 해놓고 나서.
음, 음, 음. 이거는 그, 그 끝, 과거에 문제가 있었다가 아니라 이걸 컵이랑 같이 가는데요.
그래서 저는 과거에도 문제가 있었다.
보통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아, 좀 너무 대충 생각한 느낌이에요.
이 집 문제에 대해서 아니면 이 낙찰 문제에 대해서요?
음, 음. 이 집 문제에 대해서.
지금 현재 처해진 이 집 문제에 대해서 음, 대충 생각했다.
예, 예, 예. 예, 처음에 살 때부터, 거래할 때부터 많이 안 알아보고 어떻게든 잘 되겠지 하고, 그지, 아주, 아주 재밌는 건 저거는 내가 보기엔 가장 핵심은 그거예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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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 이백만 원 아끼려고. 그런 톤이에요, 저게.
음, 음,
그러니까 사람 믿으면 되지 뭐 이런 느낌.
음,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나한테.
예, 예, 예. 약간.
음.
현재 어때요?
뭔가 지금 결정을 내려야만 되는 상황이다? 아니면은 이미 뭐 어떤, 법- 실제로도 법적인 문제 아니에요?
음. 네, 그런 뜻이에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법원에 가야 될 상황이다. 아, 맞고요.
네, 경매가 진행, 음,
그 다음에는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방향.
방향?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경매를 낙찰을 받아서 어쩌고저쩌고 이, 이 해결책이 어, 제대로 된 방향이다.
음. 아, 내가 경매를, 바- 내가 낙찰을 받아야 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지금?
그쵸. 예, 예. 그리고 실제로 이, 여기서 평가는 뭐냐면 그게 정말 정답 맞다. 이런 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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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정답 맞다.
예, 너, 너가 일단은 가닥은 잘 잡았어. 이런 톤.
음, 음.
미래 어떻게 돼요?
낙찰을 받는다.
어쨌든 잘 해결된다.
음,
오케이. 예, 이 정도면은 뭐 선방한다. 이런 느낌이죠.
음.
칠 번.
잘 모르겠어요, 저도.
어쨌든 손해를 본다. 어쨌든 손해는 감수해야 된다. 예.
아,
얼마나 손해볼 거냐의 문제인데
본인이 어, 어떻든 손해를 감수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면 한다?
감수한다는 거죠. 예. 예, 차, 어, 예.
사실?
그 어떻게 보자면 Three of Pentacles 역방이니까 이 정도 손해보고 내가 마무리하겠어. 이런 느낌. 그 칠천 올랐으니까 내가 칠천까지 나 양보할게.
음,
뭐 이런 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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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됐죠? 어. 팔 번.
이 문제에 대해서 너무 감정적으로 치우친다라는 건가요?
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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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친구가 뭔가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고 너무 감정적으로 힘들어만 한다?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미 결정 다 났고 뭐 뭐랄까 규모가 이제 다 결정이 났으니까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가면 되는 거를 너무 지쳐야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톤으로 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음.
됐죠? 이 상황에서 최악의 경우는 뭘까요? 여기까지 보고선 아 이건 정말 최악인데 라는 느낌.
그 저는 제가 경매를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러니까 낙찰을 못 받게 되는 경우는 내가 낙찰을 받는다라고는 했는데 이 사람이 낙찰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경우는 더 날릴 수 있느냐고 물어봤거든요.
음. 그것보다 더 안 좋은 게 있어요. 예, 예. 더 안 좋은 케이스가 있어요.
안 좋은 케이스.
아니, 낙찰은 두 번째 지금 이 순위잖아요.
음.
근데 일 순위에서 다 가져가 버리면 자기가 그걸
그게 낙찰해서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음.
어, 그러니까. 가장 케-, 나쁜 케이스는 뭐냐면요. 이거 가지고 남편이랑 싸우는 거죠.
싸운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그러니까 이게 싸울 일이냐고.
음.
어때요?
음, 남편은 네가 어, 그러니까 친척 부모님한테 애를 맡겨야 돼서 일- 인천으로 오자고 해서 네 때문에 이런 거다라고 핑계를 대고 있나 봐요.
어.
그러니까 네가 해결해라고 하고 있고 남편분은 회사가 강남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 사실 이사 오는 거 자체를 불편했구나. 어.
응, 응. 그러니까 너 때문이야. 자꾸 그게 남편이 너 때문이야라는 말에 이제 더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지금 양쪽에 다 잘못이 있는 거거든요. 어떤 순간에 같이 결정한 거잖아. 근데 지금 감정적이고 팔 번 카드에 감정 얘기 나오고 막 과거의 카드에 Ten Cups 역방 나오고 막 이거 전체적으로 이 케이스의 최악은요. 돈을 날리는 게 아닙니다.
부부관계가 안 좋아지는 거야.
그쵸. 이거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진 다음에 이거 어떻게 회복하려고. 그 돈으로 회복되나 이게? 어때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소중한 걸 놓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됐죠? 이걸 되게 조심하게, 그러니까 이 상담할 때는, 그러니까 아 이거는 부부싸움이 문제 되겠구나 생각하면은 이건 이거고 사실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니냐, 이거, 이런 전환도 좀 해줘야 돼요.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여자가 미안하다고 <laughs> 그 남자를
음. 어?
그걸 누가 미, 미안하다고 여자의 잘못인가?
풀어줘야 되는 거야?
서로의 잘못 아니야?
서로의 잘못이에요.
근데 남자는 그러니까 그거를 서로 우겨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풀어야 돼?
어떻게 푸는 게 좋을까요?
뭐 으쌰으쌰해서 해결하지도 해결해도 모자랄 판에 <laughs> 싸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가장 기본은요. 음, 그러니까 저희 같은 케이스, 저희 집, 우리 집 같은 케이스는 어떻게 하냐면 서로 그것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해요.
음.
그냥. 그러니까 각자 자기의 책임을 자기가 짊어진다는 느낌으로 서로 말 안 해요.
음.
그냥. 그, 그 대신에 그 문제 해결을 뒤로 미루거나 뭐 떠넘기거나 하지도 않아. 그냥 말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케이스, 그러니까 보통 그렇지 않으니까, 우리 집 같지 않으니까, 그럴 때는 그냥 남자 여자 누가 미안하다고 얘기해야 될까요?
누가 더?
음. 누가 더 아니고요. 누가.
누가?
음.
남자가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백만 원만 아꼈, 이백만 원을 <laughs> 소탐대실하지 않았으면.
음.
아까 이 부인이 이백만 원을 들어서도 그 보험을 들어놓자라고 했대요.
그렇게 따지면 뭐
음.
근데 뭘 그런 걸 드냐라고 남편이 안 들었기 때문에 사건이 발생된 거잖아요. 그럼 남,
거기에 동의했잖아.
그럼 이사 간 거부터 이사 간 거부터가 잘못이야.
그렇죠. 물론 동의했죠.
어, 지금 그러면 안 되죠.
결, 결국은 남편의 고집을 꺾지 못한 거잖아요.
꺾지 않은 거죠.
꺾지 않은 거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도 그냥 여자가 어쩔 수 없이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왜요?
뭐 거기 살아야 돼. 남자랑 <laughs> 살아야 되잖아.
사실 난 이쪽이에요. 어. 왜? 집안의 행복은 누구의 책임이에요?
여자?
집안의 행복은 누구의 책임이냐고?
어.
둘의 책임이지 왜 또 여자의 책임이에요?
여자하기 나름은?
자, 남자 역할은 뭐였죠?
돈 벌어오는?
어, 집안을 지키는 거.
응, 응.
안전하게.
응.
그럼 집안의 행복은? 여자 역할은? 집안을 따뜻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거. 다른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나는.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 억울한 면이 있어요. 음, 거기까지 알겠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해야 되는 건 여자의 몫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그 얘기했죠? 두 사람이 싸웠어. 누가 사과를 해야 되죠?
그거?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은 사람.
음, 잘못한 사람이 아니에요.
응. 응.
거기 납득해요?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응.
맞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어. 그랬을 때 억울한 면은 있겠지. 근데 관계를 유지하려면 자기가 잘못해야 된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억울한 면이 있겠지. 하지만 아내 쪽에서 숙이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왜? 남자를 지금 꺾어버리려면 아까 얘기했잖아. 전에 얘기했잖아. 나이, 아니 그 chariot이랑 스트렝스 얘기하면서 남자랑 정면으로 붙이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튕겨나가.
남자가 밟고 지나간다 그랬어요. 그냥.
응, 응, 응.
그렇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정면 충돌을 하시면 안 돼요. 여자 쪽에서 물러나고 받아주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laughs> 왜? 억울해?
아니야, 아니야.
힘들어?
결혼해서 살면서 억울한 게 한두 가지야.
남자 억울한 거 뭔지 알아요?
억울한 거.
결혼해서, 결혼해서 남자의 억울함 뭔지 알아요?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없다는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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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함.
아, 티비에 나오더라고요.
왜? 그거 만나지 왜 못 만나?
아, 자, 남자의 억울함.
결혼하고.
내가 번 돈 쟤 줘야 되는 거.
어. <laughs>
내가 줘야 된다는 거?
그게 남자, 어, 그게 억울함 최고야.
억울하게 생각 안 하잖아.
왜 밥 해주고 다 하는데?
밥 해주고 섹스해주고 육아해주는데 억울해요?
응.
그러니까 해주는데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입장이 다른 거야.
억울해?
그러니까 내가 돈 주는데 뭘 못 참아 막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이래서 경제권을
돈 벌어야 돼. 내가.
그, 자, 어쨌든 간에.
내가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쨌든 그래서 이거는 좀 억울하겠지만, 어, 여자 쪽에서 좀 숙이고 들어가는 게 받아주는 게. 근데 여자도 사실은 지금 되게 멘탈이 튼튼한 사람도 아니고 좀 이렇게 보듬어 줬으면 좋겠고 그런 상황이니까 어렵습니다. 어쨌든.
이건 그냥 이거를 부부관계가 악화된다라고 해석을 하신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냥 팔 번 가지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
아, 음, 음,
음. 그, 서로 관계가 좀 안 좋아지고 그 Knight of Cups 역방이면 남자도 지금 멘탈 썩 좋지 않고 그 서로 탓하고 시작하면 이게 되게 크게 싸우겠구나 하면서 그 Ten Cups 역방도 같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 부부관계 문제 한번 지목해 본 거예요.
음, 음,
자, 그 이 전체 컵이 지금 네 장이나 들어가 있죠 지금.
음, 그러게요.
이것도 아 이거 굉장히 감정적인 문제구나 이런 것도 생각해 보는 거고요. 구 번 뭐가 두려워요?
완전히 뭐 이 집을 잃고 떠나게 될까 봐? 아니면 관계가 완전히 이렇게 남, <laughs> 관계가
음, 그, 아니, 그러니까 원치 않지만 어쨌든 이게 흘러갈까봐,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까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음.
어렵지 않아요? 십 번 어떻게 끝나요?
낙찰은 받는데 어, 손해를 좀 본다 이렇게 해석을 저는 그냥 했거든요.
음. 아, 펜타, 완드는 손해랑 좀 관계없어요.
음, 피곤해진다.
피곤해진다요, 그냥. 육체적인 문제로 보시면 돼요.
낙찰을 받긴 했는데 육체적으로 힘들어진다.
음. 음. 여기 쫓아다녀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아, 오케이.
어.
음,
아, 일이 많아져서?
좀, 음, 일이 많아진다.
음, 음.
뭐 이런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됐어요?
네.
여기까지 질문. 됐어요? 오케이.
네, 여러분 어떤 고민으로 지금 이 밤을 지새우고 계신가요? 아래 번호 보이시죠? 네, 이 번호로 전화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전화 주세요.